안녕하세요, 량입니다. 게임 이름은 안정했당 2. 아마도 이번 파트가 마지막 될 것 같습니다. 마왕 쫓아가지고 계속 이동을 했고 이쪽까지 왔는데요. 여기로 오면은 무슨 여기는 하면서 그때랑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네. 저 이제 이쪽에 뭐 루돌프 어쩌고 저쩌고 하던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정비하고 최종 전투를 위해서 다가가는 중입니다. 뭐 이제 게이의 느낌이, 게이의 그 뭐냐 기운이 느껴진다고 그런 소리를 하는데, 되정령? 돼지의 정령, 되정령. 그래요. 오랜만에 보는데 도주할 수 있겠죠? 역시나. 역시나. 골렘의 발을 외쳤다. 야호! 다 뒤지게 생겼네요. 싸우자. 금강권 뭐 이런 거 이상을 배웠어요. 뭐 그리 중요한 건 아니겠고, 뭐 불 태우면 다 알아서 타버리겠죠 이거? 아, 왜 마법 못 써? 왜? 왜 마법을 못 써? 총 들어서 그렇구나 얘가. 그래서 마법을 못 써. 아이, 더럽네? 두 번 이동을 할 수 있네요 대신에. 총을 드는 대신에. 아, 아군 전체가 철벽 방어 상태가 된다. 로얄 가드 괜찮네요. 대신에 이제 얘가, 동풍의 의지는 뭐야? 아, 신기한 거네요. 얘가 대신에 이제 그 체력 회복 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마법을 그럼 총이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총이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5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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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발 꾸준히 쓰면 되겠지. 뭐 디펜스 써주고 얘는 뭐 꾸준히 회복 턴이 좀 빨리 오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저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뭐 파이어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얘가 파이어를 못 배웠으니까 못 배운 녀석이네. 마 됐어요. 그냥 전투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할 거니까. 제기랄! 저격! 저격! 저기요! 부른 거 아니야. 저격이라고 한 거예요. 저격. 쏘는 총. 저격. 저격! 파! 뒤졌다. 저항이 있네요, 심지어. Resist 있는 대로 그냥 죽여버렸어. 응? 얘가 왜 저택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오렌지를 발견했다. 아, 오렌지. 여기서도 뭔가 조사하면 뭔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것보다 여기 심플 맵이었나? 여기 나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했었죠? 이 맵. 눈에 이거, 습격당했다. 화염 방출. 성장한 천사야, 심지어. 일단은, 성수로 회복시켜주고, 아니, 성수는 아깝다, 야. 비약으로 회복하고, 얘는, 오발 두 번. 예. 한 번밖에 안 해. 로얄 가드 하겠습니다. 에? 그렇게 쉽게? 에? 그렇게 쉽게? 아니, 뒤져도 그렇게 쉽게 뒤지면 아니지. 막 회복하겠습니다. 단체 회복 하고 MP 수혈.
지금 당장 굳이 이거 수혈할 필요 없을라나? 100 소비해서 전부에게 50이라 나름 당장은 필요 없겠네요. 대신에 버섯으로 얘를 회복시키겠습니다. 우리 최고의 공격 attacker. 비약을 발견했다. 회복용이죠. 기절 상태 이상, 아니 완전히 맛이 간 거, 죽은 거 회복. 버섯 발견. 뭐 이런 쓸데없는 거 발견하는데 조사 안 하겠습니다. 그냥 귀찮아. 성장한 천사 안녕? 장풍을 배웠어. 별 이상한 거 배우네요. 금강권, 오발, 오발. 그리고 로얄 가드. 얘는 뭐 드레인 하지 뭐. 서리 안개 무슨 뭐 남풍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스킬을 배웠는데 이 기본적으로 있는 건지 뭐 스킬들이 다 나름 괜찮아요. 희생 이거는 저거네요. 저거 라그나로크랑 똑같은 거네. 남풍의 분노. 아 그래. 적 전체 무속성 데미지. 아 별 뭐 쓸모는 없네. 당근. 마지막엔 치즈로 회복하면 되는 거고. 어래? 어래? 너 뭐야? 50년 전 시체가. 어래? 이거 어? 이 시체에 대한 가설로는 두 가지를 제시할 수 있어요. 1. 우리가 시간이 봉인된 장소에 있다. 2. 제시자가 건드리기 귀찮아서 놔뒀다. 2번이죠. 왼쪽 뒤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봐요. 아 여기 항상 있었지 뭔가. 이 동굴 끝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설마 이런 곳에 두목이 있겠어? 일단 동굴 밑에서 엄청난 계력이 느껴진다고. 계력 같은 소리. 뭐 또 딴 게 있어? 용사는 죽이고 장비는 약탈하자. 로즈마리 당신 언제부터 그렇게 착했어? 여기부터 살고 있는 게이 녀석은 채찍질에 혼이 나야 돼요. <laughs> 더 이상은 네이버. 숲 입구로 나갈 수 있다. 아, 안타. 여기서 또 기나긴 모험을 하겠네요. 아, 제기랄! 길을 까먹었다. 뭐 그냥 꾸준히 지나가면은 뭔가 되겠죠? 이 성장한 천사인가? 돼지의 정령이야? 뭐 성장한 천사 둘이 같이 있어? 왜? 왜 뜬금없이 둘이 다 같이 있어 왜? 어? 아니, 로열가드 써야겠다 이거는. 그리고 남풍의 분노. 오, 금강권 생각보다 세다. 남풍의 분노 엄청나게 센데? 마지막 기술이라서 그런가? 일단은 최대한 여기를 해체하는 걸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해체하기보다 헤쳐나가는 거. 근데 그래봤자 뭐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야겠지. 도망치는 데는 당연히 실패했다. 쓰러졌다. 뒤졌다. 로얄 가드 쓰고 남풍의 분노. 굉장히 세니까요. 골렘의 발 다 뒤졌구나. 남풍의 분노 살았어. 왜 이래 이거? 이 게임?
뭘 써야 되나? 치즈는, 아, 이게 영광의 도시락 한번 쓰면 되는 거지, 그래. 아깝긴 한가? 뭐 모르겠어요. 난 저 팔아버렸으니까, 한 개는. 에이, 참. 아, 귀찮다! 발견했다! 랄프. 야, 또 다른 용사냐, 또? 또 나타났어, 너희들? 그 말투, 그 표정, 그 목소리! 그 녀석이 닮지 않았지만 정말 약했군. 그대로 아니야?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그렇다. 난 새 동료들을 잃고 망연자실해 있었지. 하지만 여기 있는 몬스터들이 날 도와줬어. 또 보스전이냐! 너도 설마 게이가 된 여기서 우리가 주인공이라. 하지만 제작자가 시켜서 어쩔 수 없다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덤비세요, 이 게이야! 뭐 근데 이런 전투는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죠, 사실. 금강권. 그거랑 무슨 뭐 최강 스킬 있는 대로 다 갖다 부으면은 마나 없는데 저렇게 쓸 수 있어? 그런가 봅니다. 뭐, 아, 부활도 있구나, 이제. 하지만은 슬립 써볼까요? 재울 수 있을까? 뭐 그냥 느긋하게 잡기 위해서 석궁의 축복부터 쓰고 봅시다. 저격! Resist인데 저렇게 데미지가 들어갔어. 로즈마리는 쓰러지는 게 일이네요, 저거는. 오, 사연격. 통하지 않는다. 다 방어해버렸지. 행. 마나가 없으니까 비약으로 살리고, 얘는 꾸준히 로얄 가드. 얘가 남풍의 분노 씁시다. 일격을 사용했다. 다 뒤졌다. <laughs> 나기보다 쟤는 뒤졌네요, 결국엔 또. 살아나면서 죽는 게 일이요, 무슨. 쟤는 뭔가 물리 공격으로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상. 뭐 로얄 가드는 꾸준히 써줘야 될 것 같고, 마 그냥 이러다 보면 알아서 잡겠지 뭘 참. 뭐야, 북풍의 가오 쓰고 마나를 회복합시다. 마릴린 죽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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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건 안 되는데. 일단 얘를 그러면은 반격태세로 그 뭐냐, 어디 있냐, 카운터 블로우 이걸로 해서 혹시라도 물리 들어오면은 저걸로 죽여버리는 걸로 하고, 성수로 살립시다. 그리고 마법, 이거를 버섯을 써야겠네요. 얘가 그리고 속도가 늦어가지고 로열가드가 별 의미가 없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거면 돼. 아니, 안 되잖아! 로열가드가 한참 늦으니까요. 일격에 사용했다. 카운터! 아, 로열가드 때문에 카운터가 들어가는 거구나. 아하, 좋구만. 그러면은 금강권 쓰고 얘는 저격 두 번. 아, 두 번 못했네요. 로열가드하고 얘가 전체 회복기 어딨냐. 단체 회복. 오케이, 이걸로 하면은 단체 회복해서 마주 준비됐고 저격! 죽어! 으앙! 흑화한다! 아직 남았냐? 아직 남았냐? 로열가드가 뒤늦게 들어가네요. 하, 거지 같네. 사연격 이러고도 쓰냐? 아무튼 뭐 카운터 계속해서 들어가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저격! 그리고 로열가드를 못 쓰네? 어래? 어떻게 그럼? 로열가드 못 쓰면 어떡해?
워터폴을 회복하고 얘는 단체 회복합시다. 한 턴이라도 버티겠지 그럼. 저격이 제일 좋네. 제 딜하기에는. 일격을 못 버티겠네요 대신에. 아무튼 금강권은 꾸준히 쓰고, 아, 금강권 말고 그냥 얘는 크래쉬 트릭 이걸로 해서 방무댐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발, 기술 로얄 가드. 얘는 꾸준히 회복하자 그냥. 됐어. 나! 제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이걸로 반사댐을 줍시다. 쓰러졌다. 뭐 무난하네요? 헤헤. 그는 좋은 랄프였습니다. 그보다 랄프 당신. 그 할아버지는 총장과 대화한다면서 또 도망갔다. 시간이 많기는 지금. 마 그렇다고 합니다. 비약을 뭐 많이 쓰긴 했지만은 충분히 뭐 무난하게. 언제 끝나! 싶네요. 아니, 빡친 거 아니야. 괜찮아. 난 아직 괜찮아. 왜? 사람을 빡친 것처럼 보고 있어요? 왜? 설마 이거 다 돌아가는 거야? 설마 이 맵을? 와, 대박인데. 간만에 말이야. 두목이 여기 있는 촌장이 또 볼 일이 있어, 그랬지? 아무튼 뭐 얘네들한테 말을 걸면은 분명히 또 싸움 난다 하는 거일 텐데 한번 말을 걸어볼까요? 난 바랑통신 B, C, 뭔가 있어. 또 무기 이게 다인 것 같고, 총 말고 1일이 총 말고 그냥 이거를 쓸까? 그냥 먼지털이 이런 거? 그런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1일 그죠? 그냥 스태프 같은 거 들고 마법을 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프로스트 말고 이거를 얘가 이제 이걸 쓰고 얘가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죠. 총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나? 아무튼 야 말수 좋구만. 마침 시간도 인간이 가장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어쩌고저쩌고 누굴 끝장내도 그럴 것 같더라. 그래. 그럴 것 같더라. 애완견이랑 마을 주민이 나타났다. 이젠 뭐 별로 그리 뭐 놀랍지가 않아 사실. 썬더 레인 적 개인에게, 랜덤한 적 두 명에게 Waterfall 흑안개. 아하, 그러면 골렘의 발. 아이고 로얄 가드. 그리고 얘는 뭐 그냥 적당히, 아, 썬더가 있었구나 얘는. 뭐 서풍의 축복 쓰죠 뭐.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왜 이런 전투는 로얄 가드까지는 쓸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이거. 그러면 일반 공격으로 밀어붙이는 거지 그냥. 그쵸? 그러면 굳이 뭐 말 걸어서 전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촌장한테 갑시다. 왜 이렇게 다 가만 멈춰 서 있어 얘네들은. 그래도 그렇네요. 아, 누가 촌장인지 찾아봐야 되나 설마? 야야야, 지나가다가 전투는 아니지? 마을주민 A, B가 나타났다. 이 도망 못 갈까요? 한번 해볼까? 도망. 오우, 살았다. 촌장 어딨어 근데? 촌장의 집은, 아, 여기인가요?
어래? 여기가 촌장의 집 맞는 거지. 집을 비운 지 오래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 한 40년 비운 것 같은데. 제장장에도 널 맵이 없어서 아무거나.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편지가 있다고? 아, 이거? 모든 도시와 또 어디로 가냐? 또 가? 아니, 플레이 시간 지금 피라미드 어디인데? 이것도 지나가야 돼요. 여기 또 어디야? 광산? 왜 광산 지하로 와? 마 최대한 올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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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록 합시다. 일단 뭔가 그러니까 야야야야, 요정이 공격한다. 야, 요정이 공격한다. 도망도 못 가. 길도 끊겼어. 허허. 그니까 뭔가 플레이 의욕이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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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이 느낌이고. 오케이. 지나가는 뭐 보물 상자고 뭐고 다 탐험 안 한다 이제. 스프레이 쓰면은 왕창 살 걸 그랬네요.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잡을까? 일단 잡아볼까? 이거. 아, 겨우 빠져나왔다. 도대체 여기 또 왔네요. 아유, 오랜만이다. 근데 뭐 어떻게? 아야, 도망 못 가잖아 이거. 야, 진짜 자동 전투해 그냥 몰라. 어라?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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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얘를 살리고 뭐야, 로얄 가드 써주고 얘가 마법으로 희생? 아, 부활 씁시다. 얘를. 됐어 됐어. 반격태세 들어갔어. 골렘의 발. 얘는 mana가 없어. 알아서 죽겠죠 그럼? 믹스 포션 같은 걸 혼자 먹어버리고 얘는 또 부활 써. 직접 지적을 하면 야, 1일 또 죽냐? 아, 또 이거 파트 또 늘어지잖아. 아, 죽지도 않아요. 이 일반 몹 주제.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일반 몹 주제 죽지도 않아. 어떻게 된 거냐고 진짜. 피곤해진다.
1일 또 죽어. 너무하네요. 너무해 진짜. 일단 이쯤에서 세이브하겠습니다. 근처에서 좀 돌아다니면서 돈을 벌... 돈도 필요 없잖아 지금은! 몰라요. 일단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폐허를 벗어나고 나서 하고 싶은데 가다가 다 죽어서 전멸할 것 같아 분명히. 그자, 그거 바로 옆인데. 아, 야야! 괜찮아요. 용량이 다 돼서 이쯤에서 끊기겠습니다. 아마도요? 아니잖아!